얼굴. 네, 다른 계정은 솔직히 힘들어요. 이용권도 끊어야 되고. 레버 빨라요. 하루면 오십 찍어요. 하루면은. 아, 진짜 아직도 그 사람한테 사기당한 사람이 있어? 이야, 대박인데? 눈초리, 눈썹 위치. 볼살 탱탱했던 캐릭? 하, V, 브이브이아이피가 뭐였지? 외형이. 일단은 한번 만들어보고. 초패스 받는 게 맞나요? 캐릭 변경하면 사기치고 다님. 아이유 못 만드심. 소스가 없어요. 소스 안 될 텐데. 뺨. 얼굴형. 이렇게 억울하게 생겼지? 입 크기. 입 위치. 아, 사진 보고 아예 그렇게까지는 잘 안 돼요. 제가 전문가가 아니라서. 턱 위치, 턱 모양, 귀 모양, 입술, 뺨, 얼굴 구 번, 머리 사십칠, 눈동자, 윤곽, 머리색. <laughs> 눈이 불쌍해 보여. <laughs> 눈이 불쌍해 보여. 캐릭터 크기. 마도요, 마도. 캐릭터 크기 낮춰놓고, 머리통 최대, 목 길이, 어깨, 약간 억울하게 생긴 그건데. 발 크기 중간. 네, 지금 대기 장난 아니에요. 미간. 그 미간은 제일 넓어야지. 머리. 흰색? 아, 오빠한테 눈깔 사탕 뺏긴 여동생. 마도킹. 아, 빙강킹. 수포킹. <laughs> 닉네임 없어요. <laughs> 킹마도. 대기킹. 양양킹. 양양킹 있잖아요. 양양 대신. 원결. 이런 건 있을걸요? 다 좋은 건 있어. 대기킹. 절대킹. 절대킹. 마도랑 어울, 어울릴 만한 닉 추천 좀요. 원쿨. 원쿨. 아, 낭낭. 낭낭킹. 하하, 낭낭킹. 의리킹. 아, 의리하면 안 돼. 수리, 수리, 마하수리. 어? 되는데요? 마하수리. 냉파킹. 수리하죠? 긴 걸로. 족밥처럼. 마하수리.